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 가십니다. 이 말씀이 어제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듯 열므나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성격을 말하신 후에 다시금 예루살렘으로 향한 여정을 계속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정확한 지역의 명칭들이 사실 나옵니다. 저희가 읽지 않은 위의 부분에는 어 이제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기 전에 벳바게와 베다니 사이 어딘가에서 어 감람산의 정상을 향해 가시며 예루살렘과 가까워오는 예루살렘 입장의 클라이막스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어 보내 나귀를 준비하게 하십니다. 오늘 매일 성경에 나오는 본문은 사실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요, 어, 우리가 공관복음에서 통해 익히 들어 알고 있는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예루살렘을 향한 오늘 우리가 읽은 예수님의 탄식이 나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성전에 가셔서 그 성전을 정화하는 사건이 나오게 됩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본문들 크게 세 가지 본문으로 나눴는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나귀 이야기, 우리 잘 알고 있죠. 나귀 이야기는 사실 그 자리에 마태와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가와 누가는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랬기에 이 공관복음의 내용이 조금씩 다른데, 누가복음을 중심으로 이 내용들을 살펴본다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로 누가에서는 종려나무 가지에 대한 언급이 없습니다. 이 종려나무 가지가 민족주의적이며 혁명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은 예루살렘에, 예루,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입성에는 정치적이고 혁명적인 뜻이 드러나 있지 않게 하기 위한 의도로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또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을 향해 왕이라는 외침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그 환호를 외치는 자들이 무리가 아니라 제자들이라고 나옵니다.
어, 그리고 제자들의 외침 가운데에서 하늘에는 평화요, 땅에는 아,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즉 진짜 예수님을 따르고 있던 참된, 참된 제자들이 보아야 할 것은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늘의 영광과 하늘의 평화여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세 번째로 나귀와 나귀 새끼들은 값비싼 짐승이었습니다. 사실 제자들의 이런 행동은 요즘 시대로 보면 어, 누군가의 차를 가져간다는 것과 다를 것이 없겠죠. 마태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어, 언급되어 있고 바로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예언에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의 왕권을 확증하고 있습니다. 마가는 나귀를 돌려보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와 요한은 나귀 새끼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마귀는 아 마귀래요. 어, 죄송합니다. 제가 마귀랑 너무 요즘 싸우고 있어서. 마태는 군중들의 반응을 강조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드러내며 어, 유대교보다 훨씬 우월하신 예수님의 권위를 강조하고 있고요. 마가는 자신의 이야기를 어, 자신의 방식으로 그 사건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요한은 제자들이 그 당시에 일어난 그 사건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다는 점에 초점을 두고 있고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누가는요, 보다 유대적인 관점에서 벗어나서 다윗 나라의 도래라는 개념을 조금 더 일, 일반적으로, 조금 더 이방인들의 입장에서 일반적인 왕의 도래라는 개념으로 바꾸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복음서에서 나오지 않고 누가복음에서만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진짜 왕이신 예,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찾아오셨지만 그들의 눈에 숨겨지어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는 말과 함께 예수님께서 우셨다라고 나옵니다. 누가는 유일하게 예루살렘의 입성에 있어서 나귀 이야기 이후에 예수님의 감정에 대해서 초점을 맞춥니다. 예수님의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기록이 흔하지 않은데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다라는 기사가 있고요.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우시며라는 기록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우시며라는 단어가요, 헬라어로 통곡하다라는 뜻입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닦기 위해서 예수님 발 앞에 섰을 때 그 여인이 울었던 그 단어와 동일합니다. 엉엉 울었습니다. 통곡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수, 예루살렘에 가까이 왔지만 백성들은 그를 왕으로 영접하지 못합니다. 왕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목적을 이해하지 못하는 예루살렘의 운명을 생각하시고 우십니다. 이 탄식에서 볼 수 있듯이 평화에 대한 일을 알지 못하고 방문의 때를 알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핵심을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탄식하시고 눈물을 흘리시는 이유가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사십사 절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이는 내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라고 하십니다. 여기 보살핌 받는 날, 이 해석된 이 문장은요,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렇게 나옵니다. 너를 찾으신 때 라고 쓰여 있고요. 공동번역에서는 하나님이 구원하러 오신 때라고 쓰여 있습니다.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보기 위해서 헬라어 원문으로 그 의미를 살펴보면 방문의 때, 예수님이 방문해 하시는 그 방문의 때라는 뜻으로 구원 혹은 심판을 위해 직접 방문하시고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때, 카이로스, 즉 하나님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여기 누가복음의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 계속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핵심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잃어버림과 찾다입니다. 다른 복음서들에 비해서 잃어버림이라는 단어가 두 배 정도 나옵니다. 특히 가장 핵심적인 동사는 찾다입니다. 헬라어로 휴리스코라고 나옵니다. 신약 성경 중에 누가복음에 마흔네 번이 나옵니다. 가장 많이 사용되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누가가 강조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삭개오의 집에서 말씀하셨듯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를 찾으려 하심입니다. 잃어버린 자를 이 땅에서 찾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직접 찾으러 오신 그분을 알지 못합니다. 우시면서까지 예수님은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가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찬양하는 저 입을 책망하소서, 금지하게 하소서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대답이에요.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원래 이분은 온 세상의 만물들의 찬양을 이미 받고 계시는 분이에요. 우리 어느 하나 입술이 찬양하지 않는다 해도 여기 있는 돌들로 저기 있는 만물로 이미 찬양을 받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찬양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이미 온 만물의 찬양을 받고 계시는 분이고 그런 분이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이 이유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찬양을 마땅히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는 이유는요, 그것이 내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구원을 선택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찬양하고 싶으면 찬양하고 구원받고 싶으면 구원받아라가 아닙니다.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방문을, 예수님이 찾아오심을 준비되어지지 않았지만 그곳을 향해 예수님이 가신 이유는 구원을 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믿음에 타협이 없다라는 책을 쓴 에이더블유 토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 편에서 보면 구원은 일종의 선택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구원의 일종, 구원은 일종의 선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편에서 보면 그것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에 의해 붙들리고 사로잡히고 정복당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은혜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것은 행동이라기보다 반응, 액션보다는 리액션입니다. 따라서 결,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은 언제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있기 마련입니다. 액션과 리액션은 차이가 있습니다. 액션은 넓은 의미로 목적을 가지고 있는 행동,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반면 리액션은 어떤 외부적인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로 인하여 변화와 움직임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신 예수님이 바로 우리의 삶의 자극이며 우리의 반응은 그 고백과 구원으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 구원과 고백으로 우리의 삶의 리액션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우리가 읽은 본문 그 뒤에는요, 예수님께서 청, 성전을 청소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은 다음에는 가장 제일 먼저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바로 그 심령을 깨끗하게 닦아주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다시 온전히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자녀로 깨끗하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나 그렇게 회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심판입니다. 이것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예루살렘은요, 예수님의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의 이 예언대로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에 의해 예루살렘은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참으로 한탄스러운 것은요, 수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예루살렘 가운데 있었습니다. 예루살렘들 유다 백성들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날마다 동행한 흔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죄와 어, 멸망과 심판을 수도 없이 반복해 왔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께서 그 자리를 찾아가셨지만 사사기 마지막 그 결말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사사기의 가장 마지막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리고 진짜 왕이 자신들 눈앞에 나타났지만 결국에 그 왕을 어떻게 합니까? 자신들의 손으로 죽여버립니다.
예루살렘을 생각할 때요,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성전의 모습을 보면서요, 우리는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무엇을 찾고자 하시는지 생각하게 됩니다. 더불어 저는 수도 없이 많은 회복과 파괴를 경험한 이 예루살렘을 생각할 때 그것이 곧 저의 마음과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루하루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못하고 실패하는 저의 모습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어, 아까 제가 실수했지만 마귀와 늘 싸우는 우리의 모습이죠. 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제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날마다 흔들리며 실패하고 그것을 어, 또한 회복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그것이 수도 없이 이 마음 가운데 예루살렘과 같이 반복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의 마음 가운데, 이 예루살렘 같은 저의 마음 가운데 날마다 찾아오신다라는 겁니다. 찾아오신다라는 거예요. 찾아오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 바로 그분이 진정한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왕이시기에 그분이 예루살렘에 거하셔야 하며 그분이 예루살렘 가운데 들어가셔야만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예루살렘이라면 그분이 왕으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함께 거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매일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예루살렘 같은 나의 마음 앞에서 예수님은 어, 탄식하시진 않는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서처럼 준비되어지지 않고 그 예수님의 방문의 때를 찾아오심을 기억하지 못하는, 어, 보고도 보지 못하는 그 예루살렘이 나의 마음이 아닌지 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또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라면 기도와 찬양보다는 다른 것에 마음에 빼앗겨 예수 그리스도께 책망을 받고 있진 않은지, 그럼에도 이 잃어버린 나를 찾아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탕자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삭개오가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바디매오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들의 고백을 우리의 고백으로 받아들이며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는 우리의 예루살렘 같은 이 마음 가운데 왕으로서 우리를 다스리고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마음 가운데 임하게 하시고자 우리를 찾아오시는 그분을 발견할 때 우리는 그분께 나아가야 합니다. 잃어버린 우리를 찾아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우리 역시 잃어버린 그분을 찾아 나아가야만 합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언약의 반지를 끼워주십니다. 잔치를 여십니다. 가장 귀한 옷으로 우리에게 입혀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발견하시는 인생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함께 지날 그 고난주간과 부활절, 이를 통하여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가장 귀한 옷, 그 가장 귀한 옷이 바로 독생자의 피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기억하는 오늘이 되시고 또 잃어버린 나를 찾아 이 땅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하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잃어버린 나를 찾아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기억합니다. 놀라운 주의 사랑 가운데 그 은혜 앞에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엎드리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혹여나 예수님께서 탄식하고 계시진 않는지, 우리의 마음이 성전이라면 우리가 다른 것에 정신이 빼앗겨 기도와 찬양보다는 다른 것에 마음이 빼앗겨 혹여나 주님께 책망을 받고 있진 않은지 다시 한번 점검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사랑 앞에 마땅한 반응을 하며, 하나님 구원이 선택이 아니라 그분께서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야만 살 수 있는 우리의 인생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탕자가 되어 또 삭개오가 되어 바디매오가 되어 날마다 우리를 찾으시는 그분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이 땅에 잃어버린 우리를 찾아오신 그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가장 귀한 독생자의 피로 입혀주시는 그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귀한 삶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오늘의 하루가 하나님 앞에 산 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